왜 인사하고.
뭔 또 인사를 해.
안녕하세요.
야, 오늘은 뭐, 뭐 먹는 거야?
감자탕.
감자탕 있고 뼈다귀. 면 먹을만해? 허리 쭉 펴고.
쪽펀데?
아, 쭉 폈다고?
잘 먹네. 저 며칠 굶긴 애 같아. 어, 야,
응.
며칠 굶긴 애 같아. 아, 두 손으로 야무지게도 먹네. 어휴, 맛있어요?
응.
응,
다시 먹어.
응, 맛있나 보네. 아휴, 밥 좀 해먹지. 자꾸 시켜 먹냐, 아저씨야. 어? 반찬거리 사다 놨는데.
사다 놨다고?
그래.
뭐 사다 놨는데?
브로콜리, 호박, 오이, 버섯, 오뎅.
명아씨, 이 함박 스테이크가 맛있어.
응.
먹어봐.
해요.
싫어?
엄마한테 먹어보래.
고기가 더 맛있어?
응.
아니, 조금만 먹어봐, 하나만. 영아야.
응.
장난 아니야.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어.
응. 엄마 먹나? 음, 맛있네.
맛있지?
음,
수제인가 봐.
음.
냄새가 안 나. 그 기성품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좀 이상한 그런 냄새가 나는데, 음.
고기 냄새나? 안 나는데?
그러니까 수제로 만들었나 봐.
응.
먹을만해. 명아씨, 먹을만하지 이것도.
응.
매, 매일 뼈다귀 해장국 먹을까?
아이고, 씨. 이거 어디, 어디서 시킨 거야? 어?
응?
어디서 시킨 거야?
이거? 몰라.
아까 살보라 하지 않았어?
저기 잘라지나?
응?
그러면은 뼈 안에 있는 것도 먹을 수 있어. 이거 벌리면. 어우, 근데 이게 고기가 신선한 건가? 아니면,
어, 양이 많은데? 아, 다 못 먹겠다, 이거. 아침에 또 먹을까? 나도.
아우, 씨.
응?
아유, 씨. 딱딱해, 씨.
뼈니까.
왜 후추도 있어?
어, 후추도 넣어서 한번 먹어봐. 내가 전에 이거 했었어? 뚱뚱뚱 뚱싸우루 이거 했었어?
이게 뭔데?
몰라 나도.
새로 나온 거야, 명아?
응.
응? 엄마 일찍 오니까 좋지? 응?
응?
야, 엄마 일찍 오니까 좋지?
응.
맨날 늦게 왔는데. 오늘 갑자기 간호사가 어, 빨리 가야 된대. 뭐, 하- 뭐 교회에서 뭐 하나 봐. 원장님한테 가가지고 보고 하고. 나보고 빨리 가자 했는데 안 보이는 거야. 뭐 어디 갔나 했더니 원장님한테 저기 어르신 간격 기운이 있다고 얘기했나 봐. 그거 말고 다른 거 특별한 거 없었거든.
어, 음, 맛있다.
그거 먹고 마지막으로 여기다 밥을 비벼 먹는 거야, 국물에다.
싫어, 배불러.
그럼 맛있어. 고기보다 밥, 밥에 국물 비벼 먹는 게 더 맛있다고.
배불러! 여러분, 안녕.
뭐 안녕이야. 이거 밥까지 마저 먹어.
배불러.
배부르대.
자, 고기는 아빠 줘.
음,
고기는 아빠 주고 밥을 이제 비벼 먹는 거야.
어, 어, 어.
밥은 내가 몇 숟가락 먹고 세 숟가락?
아니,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응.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요거만 먹어. 그리고 요거 함박 스테이크 먹어봐.
맛있어.
응.
싫어.
먹어봐.
싫어.
왜 싫어?
싫어. 엄마, 아빠가 다 먹어. 오늘 스승이니까.
스승의 날인데 뭐 선생님 날이지 뭐. 부모의 날이야?
왜, 스승의 날엔 무슨 노래 불러야 돼? 나 오늘 불렀을 거 아니야.
학교장이 꽁꽁꽁 어서 모이자.
뭔 소리야? 아닌데.
선생님이 우리의 시작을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맞나?
응.
우리로 높아만 지내 남내고와 바르고 다 가르쳐 주신 음, 음, 갈라파라 다 고마워라 스승의 은혜 아 보답하리 스승의 사랑 맞나? 생각도 안 나.
이거. 맛있지? 생각보다 밥도 맛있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거기 가면 진짜 어, 소품 열 개 보면 돼. 지금 위에 보니까 소품이 열 개가 있고. 아, 그 마우스를 누르고 움직여야 돼서. 오, 세 개. 어, 빨라, 빨라, 빨라.
먹을만해, 여보?
응. 괜찮은데?
이거저거 한번 다 넣어봐.
괜찮은데 시원하고?
시원하고 괜찮다고? 거의 다대기 양념도 있어.
응.
괜찮아. 건배하자.
아, 배불러. 벌써 배불러.
나 같이 해.
네. 짠.
짠.
나 맛있게 먹어?
응.
너 아프지 말고. 아, 그 감기는 왜 이렇게 안 나?
음, 맛있다.
감기가 안 나, 명아가. 왜 이렇게 안 나?
다 먹었다.
이따 한번 풀어보자, 뭔가.
여러분, 안녕.
밥 먹어야지.
저 밑에 거 옷,
밥 먹, 밥 마저
아, 밥 먹,
옷걸이라 그랬어, 여보?
먹어야지. 응?
밥 먹었는데?
밑에 건 기묘 옷걸이? 옷걸이라며. 시골에다 갖다 놓는다며.
오, 내 방에 갖다 놓는다 했잖아, 아빠.
방이 좁지 않아? 명아 옷걸이 거는 거 하게?
응. 아빠 그런다 했어.
아, 그랬어? 근데 놀 자리가 있나?
저 일요일날 풀 거야.
응? 근데 놀 자리가 있나?
나 밥 다 먹어.
밥 다 먹었는데.
내가 뒤져서 나오면 밥알 한 대당, 밥알 하나당 다섯 대씩. 그 밥알 몇 개, 몇 개나 있어. 해초리로 맞는 거야. 밥알 하나당 다섯 대씩.
그럼 아빠도 밥을 하나당 열 대씩만.
그럼 명아 맘에 아빠가, 아빠 스키?
조용히 해, 이 자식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명아, 이게 뭐야?
오케이, 오케이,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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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오, 괜찮네.
이거 어디 거지?
생각보다 엄청 빨리.
이거? 우와.
이거 얼마야? 어?
사오로 사오 주워야 돼.
이거?
팔천오백 원.
야야야야.
하나에?
음.
비싸다.
비싸다고?
싼 건가?
슬슬 나타났는데.
요즘
싼 거네.
아, 이거 엄청 예측이 필요하네.
점심 때 점심 때 와도 만 원, 만 천 원 그렇게 할 거야.
맞다, 맞다.
잘 이용해야
해장국 만 얼마니까 싼 거.
음.
통로에 그리고 토템 아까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도망가 도망가. 나 뛴다 나 뛴다 나 뛴다. 와 온다. 아짜빠 둥둥 사후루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둥둥 사후르 몇 해봐. 이름이 뭐라고?
느려 느려 느려.
근데 배달비가 있잖아.
어, 뒤에 있다. 뒤로 온거
배달비가 있지.
그러니까.
오케이, 갔다. 와!
나 이제 끌 거야.
배달비 아까워.
안녕. 구독 많이 눌러주고 댓글도 많이 달아줘. 빠빠.
세계관 최강자다 무빙.